인생 잡담편. 돌아가신 가족이 자주 그리워지면 어떻게 할까요?
你无论多 么多么爱你的亲人，平时少 去
돌아간 가족을 아무리 사랑했어도 평소에 그리움의 빗장을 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打开你的思念之门。
저 개인의 생각이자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这是我自己的想法啊，我的经验，就平 时少这样做，尽量避免接通阴气的东西，平时避免，除非祭祀的节日啊，你像这 个清明节呀，还有这个盂兰盆节呀，还有这个亲人的忌日，这 个时候一定要去祭 祀，这是你必须应该的。
평소에 적게 떠올리십시오. 저승의 기운과 통하는 생각은 최대한 피하시길 바랍니다. 평소 자제하세요. 제사를 제외하고 말입니다. 예를 들어 청명절, 우란분절, 그리고 제삿날에는 반드시 제사를 지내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但是 有的人就是我对妈 妈感情特别的深，她去世5年了，我还天天在哭，天天在哭，就是这样，我觉得不吉祥，不吉祥。
예를 들어 어머니에 대한 정이 너무 깊어 돌아가신 지 5년이 되었는데도 매일 운다면 아주 상서롭지 못합니다.
所以说哭没用，你哭上一年，你几乎天 天做梦梦 到他来接你了，就很麻烦。
5년이 아니라 1년 내내 울면서 매일 어머니가 데리러 오는 꿈을 꾼다면 문제가 커집니다.
就是 你不该死也给接走，
아직 죽을 때가 안 됐지만 저 세상에 갈 겁니다. 저승에 가서도 호적이 없어 골치 아파지죠.
很麻烦， 到那里没 户口啊，就是很麻烦。不该 死的来了之 后，你要干嘛？
죽지 말아야 할 사람이 왔으니 뭐합니까?
在那受罪去吧，所以这个千万记住哈。
고생이나 하겠죠. 이 점을 꼭 명심하십시오.
所以要明白自然的道，明白自然的道。
그러므로 자연의 이치를 알아야 합니다.
这个人早晚有一天会放 下肉体，离开这个世界，回归到 一个大的生命的轮回之中。
인간은 언젠가 육체를 이 세상에 두고 광활한 생명의 윤회로 돌아갑니다.
所以亲 人走了，走了只能去念佛念咒，祝福他 早点转世到好的人家，或者是往生极乐世界，这个是最重要的。
그러므로 가족이 죽으면 염불이나 다라니를 염송하여 하루빨리 좋은 집에 환생하거나 극락세계에 왕생하도록 축원해야 합니다. 이게 바람직하며 적게 떠올리세요.
而少一点思念呢，哎 呀，我很想你啊， 你显个像吧，托个梦吧，少 弄这个，接触多了。
너무 보고 싶어요. 꿈에라도 나타나 주세요. 이런 생각 마세요. 많이 소통하면 좋지 않습니다.
所以 当你的身体的叫做阳性的能量，就生命的健康能量一旦匮乏的时候，你在 做梦就容易梦到你的祖先 已经往生的 亲人来找你聊天，这是 最恐怖的，就意味着你的正能量、健康的能量开始衰败了，是一个 很危险信号啊，
우리 몸의 양적인 에너지, 생명의 건강한 에너지가 급속하게 부족해지면 꿈에 조상이 자주 나타나거나 왕생한 가족이 찾아와 얘기를 나눕니다. 가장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이고 건강한 에너지가 쇠약해지기 시작했음을 뜻합니다. 아주 위험한 메시지입니다.
不是一 件好事。
좋은 일이 아닙니다.
所以偶尔 做这种 梦的人，你赶快来修炼。
가끔 이런 꿈을 꾸는 사람은 빨리 오셔서 수행하십시오.
你要综合的修，一 天不能少于 2个小时，因为为了保住你在人世间多待几年。
종합적인 방법으로 매일 2시간 이상 수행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몇 년이라도 더 살기 위해서입니다.
这可不是玩笑，是真的，哎，所以 那总是 梦到他们是来接你的意思啊。
농담이 아니고 사실입니다. 돌아가신 분이 꿈에 자주 보이는 것은 당신을 데려가고자 함이죠.
所以如果你还 不想调走的话，现在人世间继 续工作的话，所 以多一点修炼，增加你健康的 强壮的能量，他就不会把 你调走了。
아직 저 세상에 가고 싶지 않다면, 인간 세상에서 계속 일하고 싶다면 수행 시간을 늘리세요. 몸에 건강하고 강한 에너지가 많아지면 데려가지 못할 겁니다.
还有平时少一点思念，实在不行在佛前点 灯，好吧？
평소에 적당히 그리워하고 자꾸 떠오르면 부처님 전에 점등하여 전도시켜 주십시오.
是让他们该解脱的解脱，不要 总来干扰我，我现 在不想走。
아직 가고 싶지 않으니 자꾸 찾아오지 말라고 본인의 생각을 명확하게 표시하시길 바랍니다.
要声明你的立场，好吧？哎，要这样子哈。哎，有些人是本来无病无灾的，就这样很快半年以 内忧郁而死， 一般都是接走了。
병도 큰 재난도 없었는데 그리워하다 반년 만에 우울증으로 세상을 떠났다면 거의 데려간 겁니다.
就是 你不懂这个道理，过分思念了。
이런 이치를 모른 채 너무 그리워한 탓이죠.
他说 你既然是那么想我，我把你 接走
네가 나를 이렇게 그리워하니 내가 데려가마 라고 합니다.
啊，好吧。
그러므로 꼭 명심하십시오.
所以千万注意哈，所以可以这 种遇到这个现象的人，一个是好好来练功，第二个呢，在咱们的各个这个禅堂去点灯啊，让佛菩萨啊，让神灵把它挡住啊，就不再接你了啊。
꿈에 돌아가신 분이 자꾸 나타나는 분은 열심히 수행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센터에 오셔서 점등하여 불보살님과 신령님들로 하여금 여러분을 지켜주게 하십시오.